거의 더글로리급 몰입감을 보여주는 추리물 좋아하는 사람이면 환장할 뮤지컬 인터뷰 보고 왔습니다. 창작 뮤지컬이야 연진아. 소극장뮤 보고 오랜만에 나오자마자 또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무대 첫인상은 뭔가 작품이랑 안 어울리지 않나? 그전처럼 우드의 거친 느낌이 하얀 파이프보다 더 어울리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근데 조명 연출이 기가 막히더라고요. 사람의 뇌신경을 추상적으로 표현한 듯한데 그게 극 속에서 딱 들어맞을 때마다 감탄. 담배 냄새는 그게 분위기를 더해주고 공기마저 극중으로 만드는 느낌이었어요. 인체에 무해하다니 안심. 내용에 대해서는 조금이라도 스포가 되기 때문에 스킵하겠습니다. 추리물이다 보니까 작품을 보고 나서 얻는 메시지는 크게 기대하지 않았는데 유진킴의 마지막 대사들에서 많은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요즘 너무 많은 뮤지컬들이 위로의 메시지를 갖고 있는 것은 사실인데 사회 문제에 대한 메시지를 받을 수 있다는 게 신선했어요. 그 메시지도 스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직접 보시길 바랍니다. 유진킴 역의 김지철 배우님. 유진킴 역에 정말 잘 어울리는 이미지라 배우님으로 보고 싶었고 실망은 없었습니다. 연기부터 노래까지 어우, 나 김지철 배우님 좋아했었네. 싱클레어 역의 손유동 배우님. 인터뷰 속 이 역할이랑 여보셔에서 본 손유동 배우님이랑 너무 달라서 어떻게 연기하실까 궁금했어요. 연기력 무엇? 오지는 연기력으로 몰입감을 높여주셨습니다. 호! 조안 역의 문은수 배우님. 음색 미쳤네 진짜. 인터뷰 캐릭터들 다 표현하기 어려우시겠지만 조안이 진짜 과하지 않게 표현 잘해야 하는 것 같은데 배우님 정말 좋았어요. 아쉬운 점. 딱히 더글로리 밤새서 보는 것 마냥 감격할 수 있었던 뮤지컬. 몰입감 오지는 드라마를 자랑하며 사회적 메시지까지 선사하는 작품. 그렇다고 넘버는 별로냐? 그것도 아닌. 재밌다 인터뷰. 후! 씨어터픽.